그럼 그 베이비 문제는 어떡할 거니?
어떡하긴 뭘 어떡해. 뱃속에 든 애가 우리 핏줄인지 어떻게든 알아내야지.
아니 벌써 다른 남자랑 결혼까지 했는데 그거 알아내서 뭘 어떡하려고.
어떤 식으로든 우리 핏줄이라면 책임을 져야지. 근데 지금 당장 유전자 검사도 안 되고, 아, 어떡하지?
기다리는 김에 몇 달 더 기다려봐. 세상 밖으로 나오면 자연뽕으로 알게 될 텐데 뭐 이렇게 조바심을 쳐?
아, 그러다 호적이라도 올려봐. 얼마나 힘들어지겠어. 그 전에 알아내야지.
음, 방법은 딱 한 가지 있긴 한데 그 애 마미는 파파가 누군지 알 거 아니야. 그 다이렉트로 물어봐.
그러니까 계속 전화하는데 안 받잖아. 아우, 안 되겠어, 언니. 언니, 나 좀 나갔다 올게. 응?
아, 아우 쟤 괜히 오라고 그랬나 봐. 아주 심나나 정신 사나워 죽겠어.
희수야, 무슨 일이야?
오빠 정말 큰일 났어.
무슨 소리야? 큰일이라니.
호주에서 그분이 오셨어. 상민이 어머니.
그 여자가 왜? 뭐 한다고 이제 나타나?
미치겠어. 오늘도 계속 전화해.
이런. 한서방은 눈치챘어?
모르겠어. 어제 그 사람들이 집까지 쫓아왔는데 그걸 봤어.
뭐야?
난놈아, 어서 어서 쑥쑥 자라서 아빠 만나자. <laughs> 음, 이쁜 녀석. 아, 저기 혼자 오셨어요?
어머. 아, 예. 저기 새댁은.
아, 희수요. 요즘에 몸이 좀 무거워서요. 집에서 쉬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아, 들어와서 식사라도 좀 하고 가세요.
아, 아니에요. 그냥 갈게요.
아,
저기, 잠깐 시간 좀 괜찮아요?
아, 예.
뭐 저한테 물어볼 게 있으시다고요?
아, 저기 별건 아니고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났나 궁금해서요.
예? 그게 왜 궁금하세요?
아유, 저기 다른 뜻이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두 사람 사는 게 너무 예뻐 보여서 그래요. 언제 어디서 만났어요?
아, 예, 저, 저도 원래 집이 시드니거든요. 지난 삼월에 잠시 다니러 갔다가요, 우연히 만났습니다. 만나자마자 서로 바로 끌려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거고요.
그래요? 지난 삼월. 저기 새댁이 배가 꽤 부르던데 몇 개월째예요?
아, 칠 개월 접어들었어요. 사진 보여드릴까요?
에,
자, 병원에서 애가 개월수에 비해서 크다고 하더라고요. 엄마 닮아가지고 작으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키가 크려나 봐요. <laughs>
그, 그러게요.
이쁘죠?
어, 희수야. 그 아줌마 어떻게 생겼어? 어. 아, 알았어.
누, 누, 누구예요? 왜, 왜, 왜 이래요, 왜?
날 알아보는 걸 보니까 내 뒷조사 좀 하셨나 봐. 빈말 않겠어. 버릴 땐 언제고 이제야 나타나서 잘 사는 애를 괴롭혀. 한 번만 더 얼씬댔다가는 이대로 옷 입은 채 한국 땅에 묻히는 수가 있어. 아참, 그 애 당신 손주 아니니까 신경 꺼. 한 번만 더 얼씬댔다가는 정말 묻어버리는 수가 있어.